아, 어떡해.
아, 너무 궁금하다.
아, 진짜 대박이다 이거.
자, 정체를 공개합니다 하는 순간에 사람들의 표정을 보면 누가 뭔지 조금 예상할 수 있어요.
어? 오, 대박.
어?
어? 정체. 그렇지.
어머, 인욱이.
머니인가 봐.
이러면 안 돼.
인욱이 머니인가 봐.
아, 머니 같다.
머니 같아, 머니 같아.
그렇지.
갑자기?
갑자기? 재밌네.
머니는 진짜 조마조마하겠다.
어떡해. 나 못 보겠어.
심장아.
이들 중에 한 명의 정체가 공개가 됩니다.
정말 자기 얘기는 안 하는 느낌.
인욱 오빠 자기 얘기 진짜 잘하네.
제일 가장 모르겠는.
그냥 모르겠어. 인욱 오빠는 속이 안 보이니까.
자, 인욱이 지금 떨려하네.
머니가 누구 같아?
나는 솔직히 세라. 벽이 있는 것 같아. 딱 거기까지만 알려줘.
세라 머니야.
아니, 만약 내가 머니면 찬 오빠처럼 똑같이 행동했을 것 같아. 그 오빠 성격이면 진짜 이렇게까지 해서라도 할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도 이제 반대로도 되더라고.
볼 사람 정했어?
응. 나는 오늘 내가 정체가 제일 궁금한 사람 볼 거야, 그냥.
가빈인가?
초조해 보이는데?
세라 저런 표정 처음 보는데? 어우, 못 보겠어. 그렇지, 그렇지. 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직 끝나지 않았어. 아직 끝나지 않았어.
자.
배 건들지 마. 배 건들지 마. 손모가지 날아가 볼게.
진짜 너무 잘했대.
이제 진짜다. 이제 진짜다.
야, 심장 터져, 심장 터져.
어떡해. 야.
자, 인욱이.
오, 저 표정 머니인데.
5천만 원 날아갔어.
야, 머니다.
야, 지금 다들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까?
러브의 머니요.
봐봐, 러브잖아요, 오빠.
이게 뭐지?
뭐야, 이거.
아, 진짜 어이가 없다, 진짜.
다들 의심하고 있었나 봐. 놀래네.
아, 근데 찬우는 진짜 불안하지.
그래, 이제는 불안하지. 확실하게 인욱이가 러브니까.
내가 궁금했구나.
난 아니야.
궁금했구나. 진짜 어렵다. 이러면 어떡하려고 이제.
와, 가빈이 지금 머리 아프다. 아니, 그러면 이제 남자 셋 중에 둘이 머니야?
연우랑 정진이랑 찬우.
그러면 여자들도 이제 인욱이한테 더 갈 수도 있겠네.
그러겠네. 안 그래도 인기 많았는데.
그래. 가빈이가 처음에는 찬우랑 둘이 메이드가 되는 것 같았는데 갑자기 가빈이 인욱한테 들어오면은 가빈이 머니야.
그치.
근데 찬우가 러브일 수도 있잖아.
아, 그쵸. 근데 어쨌든 이제 불안한 상황이지.
마음이 더 갈 수도 있으니까.
응. 찬우가 머니건 러브건 여러모로 불안할 수밖에 없죠.
대박이다.
We are K-pop Mnet.